인생이 힘들 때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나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언제쯤 이 터널의 끝이 보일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통의 진짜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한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들려준 대나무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당신의 고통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상황인가요? 열심히 노력하는데 결과가 안 보이고 주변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고 자책하게 되고 아침에 눈 뜨는 것조차 힘들고
내가 뭘 잘못한 걸까?
그냥 포기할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죠. 괜찮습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그럼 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느 따뜻한 오후 한 소년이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저는 왜 이렇게 힘들까요? 친구들은 다 잘하는데 저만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안 보여요.
소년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소년의 손을 잡고 뒷마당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대나무 숲을 가리키며 말했죠.
저 대나무들 보이니? 할아버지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게. 대나무 씨앗을 땅에 심으면 첫 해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단다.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정성껏 돌봐도 땅 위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지. 이 년째도 마찬가지야. 삼 년째도, 사 년째도 오 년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단다. 많은 사람들이 이쯤에서 포기하지. 내가 뭘 잘못했나 하면서 말이야.
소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 같았죠.
그런데 말이다. 오 년이 지나고 나면 갑자기 놀라운 일이 벌어져. 대나무가 단 육 주 만에 십오 미터나 자라는 거야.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쑥쑥 자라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할아버지?
그건 말이다. 그 오 년 동안 대나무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란다. 땅속 깊이 깊이 거대한 뿌리를 만들고 있었던 거지. 그 단단한 뿌리가 있었기에 육 주 만에 십오 미터를 자랄 수 있었던 거야.
할아버지는 소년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마찬가지란다. 지금 내가 힘들어하는 이 순간, 결과가 보이지 않는 이 순간, 실패만 반복되는 것 같은 이 순간, 이 모든 시간이 헛된 게 아니야. 지금 너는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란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는 거지. 이 고통은 너를 단단하게 만들고 있어. 이 시간은 너를 준비시키고 있단다.
그럼 제 봄은 언제 올까요?
할아버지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온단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넌 깨닫게 될 거야. 아, 그 힘들었던 시간들이 모두 이걸 위한 거였구나.
내 뿌리가 충분히 깊어졌을 때 넌 상상도 못할 만큼 빠르게 성장할 거야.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은 말할 거야. 갑자기 어떻게 저렇게 잘 됐지? 하지만 그건 갑자기가 아니란다. 내가 오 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를 내렸기 때문이지.
왜 이 이야기를 들려드렸을까요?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안 보이는 그 시간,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는 그 순간, 이 모든 시간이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지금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고통은 당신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 시간은 당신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올 놀라운 성장을 위해서요. 대나무는 오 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단 육 주 만에 십오 미터를 자랐죠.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당신 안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경험이 쌓이고 지혜가 깊어지고 마음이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당신도 놀랄 만큼 빠르게 성장할 겁니다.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조금만 더 견뎌보세요. 당신의 봄은 반드시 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은 성장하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요. 그리고 그 뿌리가 충분히 깊어졌을 때 당신은 상상도 못할 만큼 높이 자라날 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대나무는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힘든 시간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